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포도를 먹고 있어요. 아니 뭐라고 하지 이게? 포도 비슷한 건데 아무튼 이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기도 같은 거 할 때 조심해야 할 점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나 가르쳤던 우리 기도원 다닐 때 그 스승님이 항상 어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스승님이 환상에서 봤는데 높은 산 위에 막 참선 같은 거 하잖아요. 참선 같은 거 하는데 그게 사탄이 그렇게 참선 같은 거 수선을 수행을 한다고 하잖아. 그렇게 하고 있더라. 근데 그 말을 내가 왜 하냐면 내가 나중에 대해서 그 말이 무슨 말인가 나 깨달았어. 이게 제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제가 만화 영화를 좋아해요. 만화. 나루토 같은 거 보면 나루토요. 그 만화에 보면 나루토 그 친구 사스케가 있어. 사스케. 사스케는 눈이 사륜안이라고 해서 사륜안이 있는데 사륜안이 나중에 그게 이제 개발이 되면 만화경 사륜안이 되면 그 만화경 사륜안도 되고 그다음에 윤회안을 되고 윤회안 그거가 그러면 막 능력이 더 커지는 거예요. 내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이거 만화에서 그런 내용인데 제 경험적으로 해보니까 제가 예전에 기도원 생활을 할 때 어떻게 변화가 되냐면 기도가 되면 그 다음에 방언 기도가 되고 그 다음에 예언이 되고 그 다음에 투시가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투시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그러잖아요. 네가 닭이 세 번 울 때까지 이제 나를 세 번 울 때 나를 세 번인가 부인하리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시간 초 단위로까지 그 알 수, 예수님은 하나님이니까 알았는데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 예언 다음에 그게 사람들 마음에 있는 그게 생기더라고. 그래 내가 주의할 점이 뭐냐면 절대로 기도하면서 능력을 추구해서는 안 돼요. 그게 능력, 왜냐면 능력을 추구하면 어떨 때는 막 기도한 다닐 때 8시간, 10시간씩 기도를 하면 자기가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자기가 능력을 추구해서는 안 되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또 기도를 해서 무슨 병 같은 걸 많이 고쳐서 돈을 많이 벌라고 하던가 자기 돈을 벌라고 해서도 안 돼요. 돈을 버는 것은 하나님이 땀을 흘려서 돈을 버는 걸 원하지 그 하나님 능력을 사용해서 돈 버는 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거든요. 그거 잘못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기가 주의할 점에 항상 항상 겸손한 자세로 가야 돼요. 내가 그 뜻이 뭐냐면 우리 스승님이 말하는 것 같이 그 능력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하나님 뜻을 이루기가 힘들다. 내가 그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죠요. 왜냐면 사람이 그 능력 같은 걸 추구를 하면 자기가 초능력자가 되는 줄 알아요. 그게 은사라는 것은 초능력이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이 이제 필요할 때 사용하는 거지 자기가 그 잘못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자연스럽게 그게 따라 붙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경우를 보면 기도를 하면 그 다음에 방언 기도가 되고 그 다음에 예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하고 분 초까지 아는 그 투시 그 단계로 가더라고. 근데 일반적으로 투시 단계까지 가는 사람들은 이제 거의 힘들어. 왜냐면 그게 엄청 힘들어 보니까 8시간, 10시간 제가 몇 년을 하면 그 능력이 생기더라고. 근데 기독교 말고도 다른 종교에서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내가 많이 봐왔어요, 이게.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만 이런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속인들이나 다른 종교에서도 이런 능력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돼요. 기독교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오늘은 기도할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